예, 안녕하세요. 제주스마트팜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5월 14일이고, 과수원의 비가림 하우스에, 예, 비가림 하우스에 봄순 적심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봄순 적심 작업은 지금, 요게 지금 봄순으로 나와 있는 순들인데, 지금 시기는 이제 이파리가 이제 연녹 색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녹 색깔로 되어 있는 거를가 이렇게 짙은 녹 색깔로 빨리 변해야만 이제 광합성 작용을 이렇게 활발히 해서 탄수화물을 많이 만들어내고, 그에 따른 이제 열매를 광합성 작용이 많이 이루어져야 탄수화물이 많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 만들어진 영양분이 열매를 요렇게 이제 지금 보시면 요 정도의 크기의 열매인데, 녹색깔로 <clears throat> 빨리 녹화를 시키면 열매 크기를 요 정도 크기로 빨리빨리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을 이용해서 이제 아침 시간대, 지금은 이제 하우스에 개폐기가 이렇게 열려 있는 상황인데 바람이 그래도 조금씩 살랑살랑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제 한낮 낮 시간이 되면은 엄청 더워지기 때문에 다 <clears throat> 이 1000평 정도 되는 비가림 하우스를 다 적심 작업을 할 수는 없고, 그래서 이제 병행해서 이제 빨리 순을 녹화시키는 방법이 엽면 시비를 통해 가지고 황산 마그네슘과 이제 요소, 칼슘 등을 이제 골고루 섞어 가지고 이파리를 엽면 시비를 해주게 되면은 지금 연녹 색깔로 요렇게 되어 있는 봄순들을 빨리 진녹 색깔로, 이런 식으로 진녹 색깔로 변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나무 같은 경우에 이제 예비지 설정으로 해서 도장지성으로 이제 나와 있는 요 순을 예전 영상을 보시면은 이렇게 쭉 훑어 가지고 보시면 순에 이파리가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파리를 훑었기 때문에 이파리들이 없는데, 이파리가 있었던 곳곳마다 지금 봄순들이 쭉 올라와서 내년에 봄순이기 때문에 꽃이 많이 피겠죠. 그래서 이제 결과무지로 만들어 놓은 순이고, 이런 얘의 요 밑에 보시면은 요 가지, 쭉 내려와서 요 가지에 열매가 지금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수직으로 이렇게 서 있는, 수직으로 직립되어 있는 요 부분은 도장지성으로 나와 있는 것들을 이파리를 훑어 가지고 예비지로 이렇게 지난 한 1월 중순, 1월 말경에 이렇게 훑어 놓으니까 순들이 이렇게 봄순이 쫙 이렇게 올라왔고, 얘네가 빨리 녹화가 되면은 그 영양분이 요 밑에 있는 열매들한테 전달이 되겠죠. 그래서 열매의 당도도 높아지게 되고 좋은 결과가 있기 때문에 도장지성 순을 훑어주는, 예, 훑는 작업이 1월 달에 따라서 그 결과가 이런 식으로 곳곳마다 순이 올라와 있는 거고요. 봄순의 길이가 지금 보시면 한 20cm 정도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너무 길면은 그렇고, 그래서 적정하게 이파리 8개, 7개 정도에서 적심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좋은, 아주 훌륭한 이제 결과물, 내년에 봄에 내년 열매를 달기 위한 좋은 이제 결과물로 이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순 훑기 작업과 오늘 이제 봄순 적심 작업을 병행해 가지고 지금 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 요 과원에도 유인을 이렇게 <clears throat> 노지 이제 타이백처럼 밴드끈으로 1차 이렇게, 밴드끈으로 1차 작업을 했고, 녹색 오이끈으로 해가지고 2차 가지를 이렇게 유인 작업을 한 거에 따라서 귤들이 곳곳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이제 열렸습니다. 그래 가지고 요 열린 부분을 다소 이렇게 늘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살짝씩 이렇게 햇빛을 골고루 받기 위해서 적심 작업과 유인 작업에 따른 요 가지를 좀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 가지고 햇빛이 위에도 이제 골고루 받고 그리고 밑에 쪽에도 골고루 받게끔 하는 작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 드렸지만 이제 모든 걸 다 봄순을 적심을 할 수는 없으니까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틈틈이 적심을 하고 엽면 시비를 통해 가지고 황산 마그네슘과 요소, 칼슘 등을 적절하게 섞어서 <clears throat> 엽면 시비를 해주게 되면 순두를 빨리 녹화를 시킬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날이 더워지기 전에 틈틈이 이렇게 적심 작업을 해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 여기도 예비지를 요 나무 같은 경우에도 예비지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요 사이사이마다 이렇게 예비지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 예비지들을 안 만들었으면은 여기에 연녹 색깔의 이파리가 봄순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열매만 맺히게 돼 있었을 건데, 예비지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열매도 이제 골고루 크게 되고, 나무도 내년을 위해서 이제 건강하게, 요게 바로 요 가지에는 지금 열매가 맺혀 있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서 내년에도 해거리 없이 열매를 달려갈 수 있는 전정이라고 보고, 이렇게 올 봄에 겨울에 이렇게 작업했던 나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